포스코홀딩스 주가가 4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늘 오전 포스코홀딩스는 전 거래일 대비 8.51% 오른 31만 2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상승은 증권가의 긍정적인 전망이 이어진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날 다올투자증권은 포스코홀딩스의 목표 주가를 기존 37만 원에서 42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할 것으로 예상되는 2분기 실적 전망에도 불구하고 철강 부문 가치가 향후 높아질 것이란 기대가 매수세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포스코홀딩스는 2차전지 핵심 소재인 리튬의 북미 공급망 구축을 위해 국내 기업 최초로 현지에서 리튬 직접 추출 기술 실증 사업을 진행하며 리튬 자원 공급망 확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튬 가격이 소폭 반등한 점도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리튬 가격 회복은 향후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리튬 사업 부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포스코홀딩스는 철강 본업의 안정성과 더불어 2차전지 소재 부문에서의 성장성까지 겸비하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투자 매력이 부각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잇쇼였습니다.